안녕하세요. 뜨개질하는 시월드의 시엄마입니다. 이번에는요, 마스크 고리 스트랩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스크 고리를 여러 가지로 다 떠봤는데요. 떠봤는데 지금 요 지금 사슬뜨기로 이용한 요 마스크 랩이 제일 약하면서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새우뜨기도 떠보고 여러가지 짧은 뜨기를 해가지고 떠보고 여러가지를 많이 떠봤거든요. 떠봤는데 지금 여러가지로 다 해봐도 여기 제일 나은 것 같아서 영상을 찍습니다. 근데 어른 거는요, 어른 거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오십 센티미터 정도 뜨고, 애기들 거, 애들 거는 사십 센티미터, 뭐 길이를 애들 뭐 중간중간이 크기에 뭐 사십, 사십오 뭐 이렇게 길이를 떠도 괜찮겠지만 저는 사십 센티미터짜리를 뜨고 오십 센티미터짜리 뜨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오십 센티미터로 가지고 애들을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 애기들, 그죠? 애기들 또 초등학생들 요런 아이들을 하면 될 것 같아서 사십 센티미터 요거는 이제 애기 거고, 애기 사십 센티미터짜리를 뜨고 오십 센티미터짜리 뜨고 이랬어요. 그랬는데 지금도 지금은 뭐 사십 센티미터나 뭐 오십 센티미터, 사십오 센티미터도 떠도 괜찮고 여러 가지 애들이 중간중간에 사람들이 큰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도 있잖아, 그죠? 근데 요거는 오십 센티미터짜리를 한번 떠 보겠습니다. 떠 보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실 두 끈을 두 개를 갖고 뜹니다. 실 두 개를, 끈을 두 개를 갖고 뜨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 개를 그대로 뜨면 흩어지잖아, 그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를 묶어 줍니다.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최대한 매듭이 작도록 딱 당겨 줍니다. 딱 당겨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뜨는데요. 실을 면실로 뜨는 것보다 이 큐브사 실이 제일 좋더라고요. 매끄럽고 해가지고 이 고리 뜨는 데는 큐브사 실을 추천하고 싶어요. 실이 여러 가지 떠보니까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큐브사로 떠봅니다. 이제 꼬리는 두 개를 흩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묶었어요. 묶어 놓고 여기서 사슬뜨기를 뜹니다. 사슬뜨기를 뜨는데 지금 고리가 하나는 복합색이고 하나는 빨강이거든요. 빨강인데 짜투리 남은 실 아무거나 해도 괜찮습니다. 여기 지금 아무 색이나 다 짜투리 남은 실로 가지고 하면 되거든요. 우리가 모자 뜨고 가방 뜨고 이 큐브사 뜨개질 좀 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한 타래 사놓으면요, 이 여러 수십 개를 만들어요. 많이 만듭니다. 실 몇 개 안 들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렇게 사슬뜨기 우리가 코 잡듯이 이렇게 빙 한번 돌리면서 돌리고 나서 빨간 색깔을 이렇게 고리를 겁니다.
빼내주고, 이렇게 빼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보라색으로 당겨주고, 보라색으로 당겼다, 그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앞으로 이제 빨강은 이렇게 앞으로 당깁니다. 앞으로 당기고, 보라색 요 색깔 있는 거는 뒤에서 이렇게 우리 사슬 뜨듯이 당기고, 빨간색은 앞으로 이렇게 당기고, 보라색은 뒤에서 우리가 사슬 하듯이 당겨주고, 그리고 빨간 건 앞에서 당깁니다. 이렇게 앞으로 당기고, 이 보라색은 뒤에서 당겨주고, 두 개를 같이 당기면 안 되거든요. 같은 방향으로 당겨도 안 되고 하니까 빨강 요거만 신경 써주면 빨강은 앞으로 당기고 보라색은 뒤에서 당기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고리가 나와요. 이쁘죠? 이렇게 색깔 두 개를 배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사슬뜨기 한 가지만 하면, 한 개만 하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보라색 한번 당기고 빨강은 앞으로 당긴 거는 항상 앞으로 당겨주고, 요게 이제 중요하더라고요. 보라색은 그대로 당겨주고 빨강은 앞으로 당겨주고, 네, 이렇게만 해주면 이렇게 바로 당긴 거는 빨간색은 앞으로 당겼고 보라색은 뒤로 당겼잖아, 그죠? 여기서 보라색 요 색깔 있는 거는 뒤로 당겨주고 빨간색은 앞으로 당겨주고, 이렇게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색깔을 똑같은 색으로 당겨야 됩니다. 이렇게 보라색은 뒤에서 당기고, 네, 이렇게 빨강은 앞에서 당기고, 이렇게 색깔 이중 색깔을 해가지고 뜰 때 이렇게 한번 뒤에서 한번 앞에서 한번 이러면 이렇게 실이 꼬이잖아요. 실이 꼬이면 이렇게 그냥 풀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풀어놓고 또 이제 그대로 빨강은 앞으로, 색깔 있는 거는 뒤로, 우리가 그대로 뜨듯이, 그죠? 그대로 사슬 뜨듯이 그대로 뜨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른 거는 오십 센티미터, 애들 거는 사십 센티미터, 이렇게 뭐 사십오 센티미터 이래 떠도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여기는 지금 오십 센티미터를 떠볼 겁니다. 이렇게 계속 이제 요렇게 뜨는 방법은 똑같는데 이제 좀 길이를 짧게 하고 길게 하고 그게 이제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을 섞어 놓으니까 색깔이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금방 떠지죠? 금방 떠지고 실도 몇 개 안 되니까 짜투리 실 조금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앞으로 한번, 뒤에 거 한번 이렇게 뜨다 보면 실이 꼬이잖아, 그죠? 이렇게 실이 꼬여요. 이렇게 실이 꼬이면 이렇게 한번 풀어주고, 풀어주면서 맨 같은 방향으로 빨강은 앞으로, 주황은 색깔 있는 거는 뒤로 이렇게 계속 당겨줍니다. 아주 쉽죠? 근데 두껍지 않아 가지고 고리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사슬뜨기로도 이렇게 간편하고 예쁘게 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있다, 그죠? 네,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를 떠가지고 보세요. 색깔이 너무 이쁘게 나오잖아, 그죠? 두 가지 색깔이니까 이렇게 색깔이 곱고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는 실 한 올은 또 복합이니까 더 색상이 이뻐지요. 이렇게 곱게 나오죠. 네, 이렇게 쭉 오십 센티미터를 떠가지고 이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면 지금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됐거든요. 오십 센티미터 됐는데 여기 이제 잘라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잘라 가지고 잘라 놓고 이 두 코를 같이, 같이 이렇게 빼주세요. 한 코에다가 이렇게 빼주면 마무리가 됐다, 그죠? 이렇게 이제 양쪽에 마무리가 됐는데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떠줬어요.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떠줬는데 여기서 이제 고리를 달아야 되잖아, 그죠? 고리는 저는 이제 그 플라스틱으로 된 그 큰 것도 있더라마는 큰 거보담도 요 지금 요게 제일 맞더라고요. 또 해보니까 네, 이거는 그대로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그대로 묶어만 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묶어만 주면 이 매듭이 아무리 잘 감춘다고 해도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묶어만 주세요. 묶어만 줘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묶어만 주면 그대로 잘라버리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한쪽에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잠깐만요. 그래서 마스크를 이제 다 만들어 가지고 마스크를 이렇게 걸어 봤거든요. 걸어 보니까 너무 단단하고 가볍고 좋아요. 이렇게 한번. 그리고 이제 이거를 떠 가지고 이렇게 팔찌를 만들고, 젊은 사람들은 팔찌도 만들고 실로 가지고 떠 가지고, 그지요? 이 실을 가지고 이제 팔찌도 뜨고 반지도 만들고 그러잖아요. 근데 팔찌로 끼워도 색상 자체가 이쁘니까 이 팔찌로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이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요거를 지금 실을 잘라 가지고 제가 라이터를 찾으러 가봤거든요. 가봤는데 아무리 우리 집에는 담배 피는 사람이 없어서 옛날에는 많이 있었는데 라이터가 한 개도 없어요. 요거는 지금 실 자체가 나이론이잖아, 그죠?
Bye, baby,
여기서 라이터 불로 가지고 딱 찢어 가지고 딱 눌려보면 이거 풀리지 않거든요. 풀리지 않고 딱 붙는데 지금 현재 라이터가 없어 가지고 찢지를 못해요. 지금 이렇게 그대로 붙이지 놓고 내일 이제 가게에 가서 이제 만들어야겠다, 그죠?
Will fall, but mother will catch you, cradle and all.
네, 이렇게 한번 매보세요. 괜찮은 것 같거든요. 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멋진 작품 가져 나와 보겠습니다.
Baby is.